보름 이상은 해줘야 얘가 꽃눈을 봄에 형성을 해서 꽃이 피더라고요.
구독자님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가지를 꺾게 되면 꼭 꽃이 안 핀다는. 아, 그래요.
2, 3년 지나야 회복을 해서 꽃을 피더라고요. 해마다 이렇게 꽃을 엄청 많이 보여줘요.
예쁘게 꽃을 피운 이 다육이는 이름이 뭘까요? 핑크빛 꽃을 예쁘게 피운 염좌예요. 꽃말이 부자, 풍요를 뜻한다고 하지요. 이렇게 큰 염좌가 꽃을 피웠는데 줄기 한번 보세요. 줄기가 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예요. 아, 이렇게 굵은 염좌인데 아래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10cm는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큰 염좌가 풍성하게 꽃을 피웠어요. 이 농장에 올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죠? 이 염좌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려면 비결이 있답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이 염좌는 20년이 넘은 염좌예요. 어떻게 해야 꽃을 피우죠?
염좌는 자꾸 적심을 하고 가지를 꺾으면 꽃을 안 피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 이 어둠을 최소 8시간 정도는 한 보름 이상 해줘야 또 꽃도 피고요. 제가 키워보면 그 온도 차이를 그 가을쯤 돼서 겨울 무렵에 최소 한 20도 이상 차이 나게 거의 한 보름 이상은 해줘야 얘가 꽃눈을 봄에 형성을 해서 꽃이 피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온도를 그렇게 조절이 가능한가요?
예. 그러니까 밤에 온도가 여기는 뭐 영상 4, 5도 가까이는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11월 달쯤에 밖에서 노숙시킬 때 그렇게 해주면 가정에서도 꽃을 피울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노숙도 시킨,
노숙 여름 내내 해주면 좋아요. 얘네들 염좌는 노숙 잘 돼요. 얘도 여름 내내 밖에서 노숙했던 애예요.
아, 여름에는 밖에 하우스 안에 하우스 안에 있지 않고 밖에 있었어요.
예, 예, 밖에 있어요. 예, 예, 밖에 놔둬요. 예. 그래서 해마다 꽃을 펴요. 얘는.
아, 그래요. 구독자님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가지를 꺾게 되면 꼭 꽃이 안 핀다는 그런 말씀도 있던데요.
꺾어주면 꽃 안 펴요. 예.
아, 그래요?
자기 가지가 떨어지고 나면 얘네들이 꽃을 안 피더라고요.
아, 그래요.
2, 3년 지나야 회복을 해서 꽃을 피더라고요.
아, 그러면 가지를 꺾어주면 안 되겠네요.
예, 예. 예, 꺾어주는 거.
적심을 해서 심는다거나 그것도 안 되고요.
꽃을 보려면 하지 말아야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특별히 뭐 영양제 같은 거 그런 것은,
염좌는 여름에 빗물만 많이 맞아도 아주 잘 커요. 영양제 안 줘요, 저는.
아, 그래요?
예, 예.
와, 영양제 안 주고.
빗물이 영양제 같아요, 빗물이.
아, 그럼 작년에도 이렇게 꽃을 피웠나요?
예. 예, 해마다 이렇게 꽃을 엄청 많이 보여줘요.
아, 그래요? 백 눌러서 이렇게 많은 꽃을 피우고 있는데, 오, 정말 풍성한 이렇게 염좌예요. 오, 이 꽃은 몇 개월이나 피워 있죠?
거의 석 달 넘게 가요.
아, 3개월 넘게 간다고요?
예. 꽃에 물이 안 닿아야 오래 가요.
아, 꽃에 물이 안 닿아야 오래 볼 수 있다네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봉오리가 이렇게 맺혀 있는 송이도 있네요. 굉장히 많은 꽃이 피었고 또 맺혀 있어요. 오, 이쪽에서 볼 때, 이쪽에 또 가지도 나오고 있네요.
그런 건 잘라줘도 돼요.
아, 밑에 있는 가지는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예.
꽃 피는데요.
조금 키워서 잘라가지고 삽목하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위에 있는 가지만 자르지 않으면, 아, 밑에 있는 것도요?
꽃을 보려면 안 잘라줘야지. 아, 밑에 있는 건 잘라줘도 꽃 피는 데는 상관없어요.
아, 위에 꽃 피는 부분에 있는 가지만 자르지 않으면, 그러니까 꽃눈이 나오는 데서는 자르면 안 되고, 네, 그러죠.
네. 예, 여기서 꽃, 그렇죠. 여기서 꽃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걸 잘라버리면 못 나오지. 그래서 여기서 얘가 말 자르면 여기 새로 나와야잖아요. 새로 나와서 어느 정도 클 때까진 꽃눈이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자른 사람들은 꽃을 못 보는 거야.
아, 오늘 정말 좋은 정보 얻었죠? 아, 가지를 자르지 않고 또 여름에는 노숙을 시키고, 뭐였죠 아까?
어둠을 최소 8시간 정도 깜깜하게. 가을쯤 넘어가면서 꽃눈이 형성되니까 그때 어둠도 주고, 가을에 채소 얼지 않을 정도로 밖에 있을 때 놔뒀다가 첫서리 들일 때쯤 돼서 들이면 돼요.
아, 원래 염좌는 5도 이하의 온도에서는 안, 네.
예, 예. 잘 얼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제 온도 차이를 좀 많이 둘수록 좋지요.
아, 그래요.
예.
아, 최고 온도와 최저 온도.
네, 최저 온도가 차이가 날수록 얘네들이 꽃눈 형성이 잘 되더라고요.
예. 한번 이렇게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양쪽에.
손 모자랐는데.
<laughs> 어머, 정말.
이걸 보면 이게 사이즈가 나와.
아, 근데 이 종이컵하고 놨을 때, 비교하기가 좀 이렇게 정확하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예.
오히려 더 이렇게 작게 보여요.
네.
예.
이 실물로 보면 엄청 큰데.
실제보다. 맞아요. 지금 종이컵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데 거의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아, 그래요. 한참 피고 난 다음에 향기가요.
네, 꽃이 얘가 지금 피기 시작한 지 한 보름 됐나? 근데 아직도 향기가 나요. 한 1월달 넘어가면 2월달쯤 되면 또 향기가 엄청나요.
아, 그러면 거의 질 때쯤 향기가 나네요.
향기, 네, 향기 염좌라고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보면 그냥 꽃이 거의 펴서 한참 지나야 향기를 내더라고요.
아, 네. 예. 아, 그래요.
염좌 키우기 쉬운데.
올해는 이렇게 예쁜 염좌꽃 봤으니까 모두들 부자 되세요. 아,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